쓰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번이요. 너 저 사람들 누군지 아니? 이건 직접이에요, 간접이에요? 저 누군지 아니? 응, 아니. 직접이잖아요. 아, 누군지 아니? 아, 간접, 간접. 죄송합니다. 너 누군지 아니? 그 do you know, 그쵸? 제가 정신이 나갔네. 누구? WH, who. 주어 저 사람들이니까 they, 동사 are. 그쵸? Do you know who they are? 그럼 저 사람 누군지 아니? 샤넌이 몇 살인지 아니? Do you know? 자, 몇 살? WH. How old? 주어 Shannon is. 그쵸? Do you know how old Shannon is? 하면 되겠죠. 몇인지 말해줄 수 있니? 말해줄 수 있는 뭐예요? 그쵸? Can you tell me? Can you tell me? 자, WH. What time? 주어 it is. 그쵸? 비인칭 주어 시간이니까. 그쵸? 나는 엠버가 무슨 옷 입고 있는지 기억하지 못해. 기억하지 못한대요. 누가? I는 don't remember. 그쵸? I don't remember. 기억하지 못해요. 뭘요? 자, 무엇을? What WH 주어 엠버 동사 입고 있었는 거예요. 그쵸? 현재요, 과거요? 과거죠. Was wearing. 네. 입고 있었는지, 그쵸? I don't remember what WH Amber 주어 was wearing 동사, 그쵸? 이 사진기가 얼마인지 말해줄 수 있니? 자, 말해줄 수 있니? Can you tell me, 그쵸? Can you tell me? 그 다음에 얼마? How much? 주어 This camera, 그쵸? This camera is, 아이고, is 하면 되겠지, 그쵸? 네, 비행기가 어떻게 나는지 아니? 너 아니? Do you know? Do you know? 자, 어떻게? How? 비행기 airplanes fly, 그쵸? 만약에 plane만 쓰려면은 on이 붙겠고 flies가 되겠죠, 그쵸? 네, 이런 식으로. 자, 일곱 번째입니다. 나는 Q가 왜 집에 가고 싶어 하는지 몰라. 나는 몰라. 누가? I don't know. 나는 몰라요. 왜? Why? 주어 Q 동사 가고 싶어해요. 가고 싶어해요. Wants to go home 이거잖아요. 그쵸? 저 3인칭 단수니까 동사 s 붙었겠죠? 나는 열쇠를 어디 뒀는지 기억이 안 난대요. 자, I don't remember, 그쵸? I don't remember. 기억나지 않아요. 어디? Where? 누가? 주어. 주어.
내가 I가 동사 put 놨는지 뭘 the key를요, 열쇠를. 이거죠? 아니에요? 의문사 주어 동사. <laughs> 그렇죠? 네. 춘이가 집에 있는지 없는지 뭐뭐 인지 아닌지 if 쓴다겠죠? 그 뭡니까? 아니, do you know if 누가? 춘이가 is at home. 그쵸? At home 하면 되겠죠? 춘이 is at home인지 아닌지 아니 이거잖아요. 그쵸? 응. 진호가 수영할 수 있는지 없는지 말해줄 수 있니? 있는지 없는지 if네요. 그쵸? 말해줄 수 있니? Can you tell me? 인지 아닌지. If 누가? 진호가 동사요. 할 수 있어요. Can swim. 그쵸? 그래요? Can you tell me if 진호 can swim? 하면 되겠죠? 난 엠버가 교실에 있는지 없는지 몰라. I don't know. 그쵸? I don't know. 있는지 없는지. If 누가? 엠버가 is in the classroom. 그쵸? Classroom에 있는지 없는지 몰라 이거죠? 저 성이 얼마나 오래된지 아미가 아니고 아닙니다. Do you know? 아니? 얼마나 오래된지. How long? 주어, 주어. The castle 동사 is 그쵸? 아, 잠깐만요. How old죠? How long이 아니고 얼마나 오래된지. How old? 네. 이 how long은 기간을 물어보는 건데 그러면 만약에 그 how long 하면 have you 뭐 이런 식으로 뭐 써야 되는 거잖아요. 완료 형태 써야 되는 거죠. 13번이요. 셰넌이 얼마나 오랫동안 대전에 살았는지 말해줄 수 있니? 자, can you tell me? 얼마나 오랫동안 이게 how long이겠네, 그쵸? 누가? 샤넌. 자, how long은 have pp죠? Has lived, 그쵸? 어디에? In 대전. 이렇게 하면 되겠죠. Can you tell me how long Shannon has lived in 대전? 하면 되겠죠.
맞았네.
아, 잘하셨습니다. 아, 네, 난이도 있는 문제. <laughs> 네, 14번째. 네. 나는 Q가 왜 일찍 일어나는지 몰라. I don't know. 자, 몰라요. I don't know. 왜? Why? 주어 Q. 왜 일어나는데?
Early.
자, wakes, get up. 이게 gets up. Q니까 gets up이죠? Early. 그쵸? 왜 일찍 일어나는지 몰라. 진호가 뭐라고 말했는지 기억나니? 기억나니? Do you remember? 그쵸? Do you remember 자, 무엇? What 주어 진호 동사 says. 3단수니까 says, 그쵸? Do you remember what 진호 says? 그럼 진호가 뭐라고 말했었는지죠? 말했는지 said다. Said 과거. 네. 말했는지, 그쵸? 말했는지 과거죠? 16번째, 회의가 몇 시에 시작하는지 말해줄 수 있니? 말해줄 수 있니에요. Can you tell me
What time?
what time? 몇 시에요? What time? 주어, the meeting 시작하는 거.
Is
Start 혹은 begins. 아, is는 쓸 필요 없죠. 이게 동사잖아요. Start 시작하다. Is 쓰면 시작하다다가 되잖아. 그쵸? 네. 그 사고가 어떻게 일어난지 기억이 안 나. 기억이 안 난대요. I don't remember. 그쵸? I don't remember.
How
WH 어떻게, how 주어 the accident 과거죠? Happened. 그렇죠. 18번째, 박물관이 어디인지 말해줄 수 있니? 말해줄 수 있니에요? Can you tell me where WH 주어 the museum is, 그쵸? 진호가 뭘 원하는지 말해줄 수 있니? Can you tell me 무엇? What 주어 진호 wants, 그쵸? Can you tell me what 진호 wants? 수업이 몇 시 끝난지 모른대요. I don't know. 몰라요. 그쵸? I don't know. 몇 시?
What time the class?
What time? The class 수업이 finish예요. Finishes예요. Finishes 되겠죠? 왜냐면 클래스 30 단수니까. 그렇죠? 네, 이렇게 하실 수 있습니다.